오늘도 파이팅 한번 해보자고요.
지금 렉산 뜯어내고 있습니다, 형님들. 렉산 작업이 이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 형님들. 으쌰. 렉산에다가 하얀 턱시도를 입혀줄 거예요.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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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오케이. 나 지금 누워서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누워서 작업하고 있어요. 누워서 작업해야 돼요, 이런 날에는. 장난이고, 렉산이라서 이게 그냥 딱 이쪽 한쪽에다가 무게가 분산 이제 밟히면은 렉산이 잘못될 수도 있어서 최대한 무게 이렇게 나눠 가지고 작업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아우, 이럴 거면 청소업체를 할 걸 그랬어요. 청소업체를. 최대한 잔여물을 날려줘야 깔끔한 품질이 나오겠죠. 자, 오늘 기온이 35도래요. 35도. 오늘 로프 땡겨가면서 작업하고 있습니다. 이샤. 아니, 송풍기 불었는데 매지가 그냥 떨어져 버리죠. 여기 보세요. 매지. 어휴, 매지. 매지가 그냥 떨어져 버려. 에이씨. 자, 저기 밑에 이렇게 작업을 해드렸어요. 보이시죠? 이렇게 하고 여기 이제 여기 또 작업, 여기 남았고, 저 옆엔 저렇게 작업을 했고, 자, 이런 날카로운 부위에는 무조건 보호대 해야 됩니다. 사고가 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아이씨, 아이씨, 오케이. 자, 이렇게 하면은 오케이, 짱짱하죠? 여기도 크랙이 이렇게, 으쌰, 으쌰, 오케이. 자, 여기 이렇게 지금 크랙 보이시죠? 안 잡으면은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자, 여기 테이프 찾아야 테이프. 그냥 하면은, 그냥 할 수도 있겠지만, 그냥 하면은 모양이 테이프가 번져서 보기가 좀 안 좋겠죠. 그래서 좀 라인을 좀 살려가지고 작업을 해드리려면 이렇게 해야 됩니다. 자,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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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씨, 나 저거 렉산하러 왔는데, 씨.
으이샤. 오케이. 많이 먹어라, 이 새끼야. 욕날 뻔했네. 아, 내가 했지만 참 잘했어. 자, 여기는 뭐야 이거. 어이씨, 뭐야, 젠장. 아, 뭐야, 저거 빠지면 안 되는데. 아, 역시 고정이 안 됩니다. 아, 씨. 저 고무가 있고 없고 차이가 그죠. 일단 쓸 수는 있는데 여기는 매지 사이에만 스며들면 되니까요. 뚜껑 떨어지는 거 아니야? 어우, 불안해. 어우, 씨. 자, 봅시다. 자, 누수야 잡혀라. 그냥 스텝 세집니다. 샤. 우후. 자, 이러면 크랙도 잡고 모양도 잡고 일석이조. 자, 이렇게 하면 깔끔하죠. 자, 이거 보이시나요? 이거 이 정도면은 누수 돼요. 이런 걸로 이렇게 물이 비 많이 오면은 이거 문제 될 수 있어요. 이런 크랙으로. 여기도 그렇고요. 이 코너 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데 통신선 조심하고. 조금만 있어봐. 조금 올려쳐야 크랙 사이로 메꿔지겠죠. 테이프 안 치고 그냥 얇게 싸가지고 크랙으로 스며들게 해도 되겠지만 조금 눌러서 시공을 보려면 테이프를 쳐주면은 조금 깔끔하게 떨어집니다. 날씨가 그냥 이제 지금 팬티까지 다 젖었습니다. 어디 뭐 있나 문제 있나 한번 찾아봅니다. 이것도 벽이 그렇게 뭐 나쁘지 않아요. 이런 데는 이렇게 타고 매지벽이 조금 이렇게 들려 있어 가지고 타고 누수가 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서, 자, 잡혀야 돼. 크랙보수 실리콘으로 하는 게 제일 저렴하긴 합니다. 자, 떼줍니다. 샤.
아유, 깔끔하죠? 깔끔하죠? 깔끔하다고 해줘. 으아샤. 아유, 좀 번졌어요. 이 정도 봐주세요. 너무 더워서 그랬어요. 오케이, 됐죠. 아, 요런 거 보이시죠? 요런 거 마감 잘해야 되는데 지금 마감 안 해가지고 구멍 그대로 있잖아요. 요런 거 메꿔줘야 돼요. 구멍을 뚫었으면 막아야 될 거 아니에요. 여기 아까 떨어져가지고, 아씨. 이게 없으면 딱 고정이 안 돼요. 그래서 이게 있어야 돼. 힘듭니다. 이렇게 더워도 되는 겁니까? 숨이 턱턱 막힙니다. 살려주세요. 오케이. 자, 가보자. 아이씨, 아유. 으쌰. 으쌰. 오케이. 으쌰. 아이씨. 어쩌다 보니까 이 동네 빌라 전문이 돼가지고 어제 날씨가 더워가지고 일하다가 도저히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철수했습니다. 와, 해가 이렇게 오더라고요. 해가 이렇게 가면은 해가 이렇게 오고, 씨, 더워가지고, 아, 도저히 일을 못하겠는 거예요, 진짜로. 아, 더울 때는 조금 몸도 사릴 줄 알아야 돼요. 더운데 막 무식하게 일했다가는, 아, 큰일 납니다. 큰일 나, 진짜. 으이샤, 로리. 오케이. 옥상에서 이렇게 주변을 둘러보면서 먹는 파워에이드 못 먹어보셨죠? 기가 막힙니다. 진짜 예술입니다. 조금 이른 아침이라서 이제
자고 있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요. 출근 안 하고 오늘 회사 제끼고 자고 있는 사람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아씨, 형 이거, 젠장, 아씨, 제일 중요한 건 또 안 갖고 왔네. 아씨, 멍청이, 아, 진짜. 하강기랑, 아, 이놈의 정신, 아, 진짜, 씨. 아, 하강기랑 다 가져왔습니다. 여기 오늘 제가 작업한 데랑 작업 안 한 데랑 여기 보이시죠? 그 밑에 저기 뭐냐, 저기 흰 색깔 있는 곳 저기도 서비스로 좀 해드리고. 이거 봐요, 이거 또 씨, 내가 해야 되잖아, 씨, 젠장. 이런 거는 확실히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보세요, 이거 보이시죠? 야, 칼 이거 뒤에 이거 칼 이거 때리는 게 이게 이만큼이나 들어가요. 이거 봐요, 이거 막 이렇게 원래 이렇게 들어가면 안 되잖아요. 이렇게 들어가면 안 되는데 이렇게 들어가 버려요. 원래 들어가면 안 돼요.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씨, 이런 거 있으면은 누수됩니다. 에이, 서비스. 저기서부터 이렇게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안 그러면 좀 문제가 있겠죠? 이해를 못 하시니까 이런 거 하나 꼽아 놓으세요. 그냥 꼽아 놓고 그냥 자, 이렇게 찍으면 됩니다. 오케이, 기가 막히죠? 극단적인 이제 상황 연출. 뭐 하는 짓이냐고요? 아, 그렇잖아요. 상황이 안 좋으니까 이만큼 상황이 심각합니다, 고객님. 빨리 조치를 취하세요. 이런 느낌? 자, 가로매지 잡아줄까? 가로매지가 으쌰, 잠깐만, 여기까지 가주자. 으쌰, 여기는 으쌰, 짜짜, 으쌰. 오케이, 여기도 잡아줘야겠죠. 나는 분명히 렉산을 해드린다고 여기 현장에 온 건데 내가 지금 왜 이 크랙을 잡고 있는지 나도 모르겠지만 어찌됐건 간에 봤으니까 해줘야죠. 아, 유튜브 보고 이런 거 이용하려고 하면 안 돼요. 아, 제 호구구나. 그럼 큰일 납니다. 저 호구 아닙니다. 저 엄청 똑똑해요. 저 IQ 에? 두 자리, 두 자리란다, 씨. IQ 세 자리예요. <laughs> 두 자리 아닙니다, 절대. 깜짝이야, 씨. 내 IQ 공개할 뻔했네. 자, 형님, 잘 스며들어가지고 이 새끼 한 20년 동안 꼼짝 못하게 해주세요. 이 매지 새끼. 으아, 이샤, 야, 매지야, 제발 아프지 마라. 그래도 다행인 게 오늘은 해가 안 떴습니다, 형님들. 감사하게 작업을 할 수 있어요. 야, 으샤, 으샤, 오케이. 갑시다. 자, 겁나게 혼내줘요.
오케이, 됐습니다. 잘 스며들 수 있게 해줘야 돼요. 오케이. 이샤. 오케이, 야샤. 이놈의 렉산, 씨. 나 다음부터 렉산 안 할 거야, 씨. 진짜 안 해, 씨. 렉산 문의 주지 마세요. 아, 힘들어. 아, 아. 이샤. 오케이, 됐습니다. 아, 떼, 이 새끼야. 떨어져, 이 새끼야. 이샤, 이샤, 이샤. 오케이. 겁나 깔끔하죠? 깔끔하다고 해줘요. 이것도 서비스란 말이야. 서비스니까 이 정도면 됐지. 자, 긁어주고, 자, 올려치기, 내려치기. 자, 보세요. 완성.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아니, 이거 방충망 왜 이래. 야, 이씨. 잠깐만, 방충망. 자, 와꾸가 좀 안 맞나봐요. 자, 다시 밀어주고. 아이씨. 방충망이 와꾸가 안 맞아요. 자, 다시 이렇게, 오케이, 됐습니다. 봐봐요, 봐봐요. 방충망이 와꾸가 안 맞죠? 제가 그런 거 아니에요. 원래 이 방충망이 방충 안 맞아요. 아이씨, 이래서 증거 자료가 있어야 돼요, 이 영상이. 자, 봅시다. 자, 여기 잡았고 내려갑니다. 헤이. 여기 봐요, 여기 앞전에 보수했는데 이렇게 지금 다 갈라졌죠? 우리나라는 치장벽을 좀 띄움 시공을 안 하고 그냥 골조에 맞닿게 쌓기 때문에 이 누수에 좀 취약해요. 이제 요즘에는 이제 학교들은 제 정보가 정확할지 모르겠지만 이제 몇 년도부터야. 아무튼 저기 뭐냐, 몇 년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는데 법이 좀 바뀌어가지고 안전관리법이 바뀌어서 학교 같은 데는 애들 초등학교나 뭐 그런 데 학교 있잖아요. 학교 같은 데는 원래 이제 5m가 지상 1층이더라도 5m의 그런 치장벽이 올라가 있으면은 내진 설계를 할 수 있게끔 다시 재보수 공사를 해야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렇게 할 때도 이제 요 치장벽을 받치고 있는 이런 브라켓이 있거든요. 이 브라켓도 바꿔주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내진 설계, 내진이 이제 내진에 강하게끔 이렇게 좀 과거에 치장벽을 올린 데는 기역자 스텐이나 니은자 스텐으로 이렇게 치장벽을 받쳤을 거예요. 근데 요새는 양방향이 아니라 십자 형태의 다각형 스텐을 박아가지고 좀 치장벽을 받쳐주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원래는 이런 데도 보수를 그렇게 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왜냐면은 이거 실리콘은 말 그대로 임시보수라고 보시면 돼요. 임시보수. 제대로 공사하려면은 그렇게 공사를 하셔야 되고 좀 비용이 많이 들긴 하겠죠. 사실 어떻게 보면은 다 비용 때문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자, 이렇게 보수가 일단은 진행이 됐습니다. 자, 기가 막히죠? 자, 이제 여기 실리콘 작업할 거예요. 자, 이쪽은 이렇게 지금 작업 중이고요. 자, 이 물이 빠지는 홈통도 지금 작업하면서 같이 청소해주고 있어요. 해줘야죠. 문제가 있으니까. 오케이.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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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가스배관이 있으니까 가스배관이 오늘도 나를 도와주네. 부럼통 저거 배수 안 돼가지고 배수 딱 봐도 배수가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청소해드리는 건데 실리콘에 먼지 조금 올라갔다고 그거 가지고 뭐라고 할 것 같으면 뭐하러 작업 받습니까? 자기가 직접 해야지 그러면. 그죠? 그죠 형님들? 다행히 여기 작업 의뢰주신 사장님, 저기 뭐냐, 고객님은 그렇게 속이 좁으신 분이 아닙니다. 자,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여기는 꽉 막혀있고 여기는 제가 지금 싹 청소해드린 거예요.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청소했고 저기는 이제 또 청소해야 돼요. 꽉 막혔잖아요. 저런 걸 어떻게 봤는데 그냥 모른 체 합니까? 당연히 청소해드려야죠. 제가 그래서 청소를 해야 되니까 한 거고. 이거 씨, 청소업체를 차려야 되나? 청소업체 차리면 겁나 잘할 자신이 있어요.
아이씨, 무슨 청소업체, 씨. 우리 집 청소도 잘 안 하는데, 씨.
아이씨, 죽겠습니다. 으쌰, 으쌰.
날씨가 해가 뜨거나 아니면 나를 불안하게 하거나 날씨가 흐려서, 아휴, 마음 편한 날이 없어. 자, 내려가면서 한번 또 점검해보고.
자, 여기 뭐 특별한 거 없죠? 어우 씨. 아, 여기도 있어, 씨. 아, 여기도 있습니다. 여기도 있어요. 크랙이 여기도 있어. 에이, 진짜 못 살겠다. 왜 이렇게 크랙이 많냐? 으쌰. 에이, 크랙아, 너 왜 이렇게 많니? 자, 여기 떨어지겠다, 이거. 이거, 이거, 에이씨. 이것도 떨어질 것 같은데 안 떨어지네.
이 부재는 항상 깨끗한 상태로 작업을 해야 됩니다. 자,
자,
크랙은 여러 번 문질러서 잘 스며들게끔, 크랙 부위에 실리콘이 잘 들어가게끔 해서 방수 효과를 좀 기대할 수 있게끔 여러 번 압착해 줍니다. 정성이 들어간 만큼 정성은 배신하지 않아요. 끝에 잡고 샹, 샹, 샹. 오케이, 깔끔하죠. 자, 그러면 다시 작은 헤라로 다시 조금 눌러줘야겠죠. 위로 쳐주고 눌러주고 아래로 쳐주고. 됐습니다. 크랙 하나 잡았고요. 내려갑니다. 자, 일단은 먼지부터 한번 싹 날려줄게요. 먼지가 겁나게 많아요. 여기 볼까요? 이거 봐요. 이거 때문에. 이건 뭐야? 조덩이도 있어. 씨, 운석인가? 운석은 아니네요. 자, 이런 거는 한번 이렇게 빼주고요. 오케이, 이 정도 정리 좀 해주고. 자, 작업을 마저 시작해야 됩니다. 작업을. 자, 이거 봐요, 이거. 이런 거. 아이씨. 여기다. 이런 거 실리콘 잘 메꿔야 돼요. 안 그러면은 누수 됩니다. 근데 다 문제가 돼요. 이거 나중에 구멍 좀 잘 메꿔주세요, 제발. 안 하면 제가 해야 되잖아요. 좀 해주세요. 좀 도와주세요. 사람 하나 살림 좀 치고. 이거 보이죠, 이거? 이런 거. 이렇게 문제 되는 거는 까줘야 됩니다. 문제가 되니까 까줘야죠. 오케이. 잘 보세요. 이거 타는 적이 타는 적. 자, 밀어주고. 작업 다 끝내니까 비 옵니다. 작업 끝났습니다. 여기 옆에도 이렇게 둘러드리고, 이렇게 여기는 조금 먼지가 송풍기로 먼지 불어 먼지가 좀 타서 그렇고 깨끗하죠. 시공 끝났습니다.